네, 안녕하세요. 저희 수요 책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또 은혜를 함께 나눌 송요한입니다.
열혈 시청자 네, 손미숙입니다.
정수아입니다.
그러면 오늘 책 좀 간단히 소개하고
네네.
네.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책은요, 우리가 지금 크리스 오야킬로메 목사님 그 시즌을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도 우리 크리스 오야킬로메 목사님 책 중에 기적을 받고 유지하는 법이란 책을 좀 우리 성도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이 크리스 오야킬로메 책 목사님의 이 책이 굉장히 많이 쓰셨는데 소책자들이 많으시잖아요. 네, 그 중에 이 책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처음에 새가족 양육할 때
네.
네.
접했던 굉장히 얇은 책인데 뭐 챕터도 들어가는 말 또 1장, 2장, 3장 총 3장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크리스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이 기적의 필요성에 대해서 좀 강조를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그래서 기적의 정의를 모든 인간들에게 이 기적은 필수적인 부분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이 누구에게나 필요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네.
이 들어가는 말에 보면 하나님의 이 초자연적인 개입이 모든 인간들에게 필요하고, 그리고 모든 인간들은 한계에 부딪히는 상황이 왔을 때 이 기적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기적을 어떻게 우리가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크리스 목사님은 이 들어가는 말에서부터 지금 설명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 책의 목표는 우리가 일단은 어떻게 해서 기적을 받을 수 있는가, 기적을 받는 이 기초적인 원리, 그 원리를 풀어주고 계시고, 그리고 마귀가 공격하고 우리를 질병으로 넘어뜨리려고 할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받은 이 기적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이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챕터 같은 경우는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가설들을 제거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면 세 가지를 얘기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면 나를 치유하실 것이다.
네.
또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나를 치유하실 것이다. 그래서 어떤 선택하고 하나님 원하실 때만 나를 치유하신다는 이런 잘못된 가설들, 이것들을 제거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이 내용이 있거든요. 이따가 좀 같이 나눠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세 번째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질병을 주시는 분이다 라는 부분들, 예, 요 부분의 요 가설들을 좀 먼저 제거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 첫 번째 챕터의 주요 핵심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챕터 같은 경우는 당신은 기적을 받아야 된다. 당신은 기적을 받아야 되는 이 부분들 받는 방법이죠. 우리가 이 기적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기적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데 있다. 누구든지 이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 그리고 이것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에 대해서 강조하신 것을 볼 수 있고, 여기에 대표적인 모델로 샘플로 혈루병 앓는 여인, 12년 동안 혈루병 앓는 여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면서 굉장히 쉽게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계세요. 그리고 세 번째 챕터에서는 이 우리가 받은 이 기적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받은 기적을 유지하라에 대해서 9가지로 나누어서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에 대한 그 비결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9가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같이 좀 나눔을 하면서 또 어떠한 원리가 우리에게 더 실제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인지 그거에 대해서 좀 각자의 간증도 나누고 또 은혜들을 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인 부분들을 제가 쭉 이제 나누었는데 좀 책을 읽으시면서 어떠셨는지 좀 먼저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저부터 나눌까요?
네.
네. 이 책을 같이 이제 읽자고 말씀하실 때 이 책을 보니까 이렇게 예전에도 읽었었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좀 이게 지식으로 더 많이 이렇게 와닿았었던 것 같아요. 그 방법들? 예, 결국에 이제 그 원리들을 설명하는 거지만 그간 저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 원리들을 적용하면서 이 삶에 이제 풀어진 열매들이 있다 보니까 이 책의 이렇게 경로들이 너무나 정확하구나. 물론 정확하죠. <laughs> 물론 정확하지만 그것들을 경험한 지점들이 있다는 게 우선 되게 감사했고, 지금 그 경험한 것들에 대한 그 결과가 결국에는 지식에서부터 시작했구나. 네. 왜냐하면 이 기적이라는 게 뭔가 한꺼번에 이루어지고 이렇게 초자연적으로 이루어지고 갑자기 이루어지는 그런 기대를 하다 보니까 된 것에 대해서 안 된 것만 생각했었는데 그 앞에 설명을 해주신 부분들에 대한 그 지식이 그 기적을 받기 위한 저한테 그 과정들이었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 책을 볼 때 정말 누구나 기적을 받을 수 있고 기적을 누릴 수 있다. 네, 왜냐하면 저도 기적을 받고 누릴 때 누군가가 받은 그 기적을 보고 저 사람이 된다면 나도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 뜻이 그러한데 이 땅에 그를 통해서 나타났다면 나도 된다. 네, 그것을 통해서 진짜 원리를 너무 정확하게 잘 설명한 책이라서 제가 읽으면서 너무 그게 감사했습니다.
네.
네, 이 지식을 알게 된 이 기쁨을 또 열매로 이렇게 경험하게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랬습니다.
저도 이 책을 처음 나왔을 때 분명히 읽었거든요. 저희가 이게 지금 새가족반 3강 과제잖아요, 이 책이.
네.
제가 이제 작년부 전도사로 섬기면서 새가족반을 운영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마다 이 책을 드리고, 근데 읽었는데 사실 내용을 기억하고 있진 않았어요. 그러면서 혼자 그냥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새가족반 과제에 왜 기적을 받고 유지하는 법을 우리가 냈을까?
네.
이 책을 왜
네, 맞아요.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네.
과제물로 이걸 하고 있었을까? 근데 궁금했으면 읽어봤으면 되는데 그냥 그 <laughs> 궁금 <laughs> question만
네, 네.
네.
가지고 계속 일을 했었는데 이번에 읽어보니까 아, 이래서 이거를 새가족반 과제로 내주셨구나. 사실 아까 목사님께서 챕터 3에서 그 8가지였나요? 8가지로 이제 그 유지하는 방법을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제가 읽어보니까 사실 그거는 기적을 유지하는 방법이라기보다는 그냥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살아야지 정말 건강하게 살 수 있다.
네.
네, 9가지네요.
네.
8가지가 아니라 9가지였는데 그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살아갈 때 정말 건강하게 또 영으로 기능하고 어떻게 말씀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되게 기초적으로 알려주는 기본 그 책이구나라는 거를 이번에 좀 읽으면서 제가 그동안 <laughs> 가지고 있었던 궁금증이
네.
네.
왜 새가족반 과제였을까?
<laughs>
<laughs> 그게 좀 해결이 되는 시간이었어요.
네.
이걸 다시 한번 읽으면서. 예. 초반에 한 1, 2, 3번까지는 사실 기적을 유지하는 법, 이제 그 자기가 받은 것을 의심하지 않고 계속 얘기해라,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그런 부분들이었는데 사실 뒤로 갈수록 이제 기도하는 거, 또 말씀을 계속 공부하는 거, 그리고 좋은 사람들, 그리스도인들과 친구를 사귀는 거, 이제 그런 부분들이 나와 있는데 그걸 보면서 아, 이거는 단순히 그냥 기적을 받고 유지하는 그 차원이 아니라 그것도 되겠지만 그냥 그리스도인이 된, 새롭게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이 어떻게 더 건강하게 새로운 삶의 방식을 살 수 있는지, 새로운 삶의 방식에 대해서 좀 얘기하는 책이었구나 라는 걸 좀 새롭게 이번에 다시 한번 알 수 있었어요.
네.
네.
맞아요. 저도 그걸 보게 되네요, 다시.
그쵸?
네.
<laughs>
사실 지금까지 몰랐어요. <laughs> 지금 얘기하시니까 그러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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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시 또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기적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그리고
네네네.
네.
이 책의 또 주된 어떤 예시가 다 치유잖아요.
그쵸, 그쵸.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치유의 원리인가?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전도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아, 이게
네. 네네네.
네.
삶의 원리구나.
네.
예, 이게 삶의 생활 양식이구나.
네네네네.
그거를 다시 한번 보게 되네요.
네.
네.
그러면은 좀 하나하나 좀 내용을 보면서
네네.
네.
좀 받게 된 것들 같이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페이지로 얘기하자면 뭐 14페이지인데 여기서 보면 약간 복을 다 자기의 관점에서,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 복을 자기의 관점에서, 그러니까 내가 이걸 누리고 살면 이 복을 받은 사람인 것 같고, 아니면 뭐 받는 중이거나 아니면 언젠간 받게 될 것 같은 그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것들로 이렇게 그 보여졌다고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가 좀 이렇게 깨달아졌어요. 근데 정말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3장 7절에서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천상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신 하나님 하면서 여기 이제 그 15쪽에 보면 하실 분이라고 말하지 않고 하신 분이라고 말한 것이, 우리가 이제 복 중에서 바로 밑에 보면 영적인 복들이 가장 실제로 큰 복인데, 우리한테 이미 하나님이 이 복을 주셨다는 거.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이것을 안전하게 믿고 그 왜 문둥병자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나를 낫게 하실 수 있거든 낫게 해달라고 라고 얘기했을 때 그런 이렇게 그 사이가 보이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를 긍휼히 보시고 그를 이렇게 불쌍히 보시고 내가 네가 낫길 원해. 이미 이 주셨고 그 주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걸 마땅히 지금도 난 너한테 얼마든지 그걸 원한다. 그냥 그 yes라는 말이 다시 한번 눈에 이렇게 보이는. 네, 그래서 더 그런 것들을 좀 확대해서 볼 수 있는 게, 네, 이 책을 읽는 것에 대한 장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저는 어릴 때부터 이 가설들에 대해서 이제 이게 아니라고 또 배워왔으니까 교회 안에서.
네.
근데 이제 가설 그 세 번째 가설을 보면서 예전에 제가 <laughs> 닥터 스트레인지 영화를 보면서 생각했던 게 있었어요.
네.
거기서 닥터 스트레인지 아마 첫 번째 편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이 지구를 뭔가 보호하려고 하는 그 마스터가 약간 그 선의 힘으로는 부족하고 악의 힘이 더 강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자기가 그 악의 힘을 빌려서 세상을 보호하려고 했었던 그런 내용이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네네.
근데 그때 당시에도 제가 보면서 아니 어떻게 악이 선보다 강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 그냥 이게 그냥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흰색보다 까만색이 왠지 더 셀 것 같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보다 마귀가 더 셀 거라고 생각을 하나? 약간 이제 그런 식으로 보고 있나? 근데 이 가설 세 번째 보면서 하나님이 자기 힘으로는 자녀들 훈육할 수 없으니까 뭔가 마귀의 힘을 빌려서 <laughs> 질병을 가지고 자기의 자녀들을 훈육하려고 한다는 그 생각 자체가 저는 이제 그 영화가 좀 생각이 나면서 그냥 어떻게 보면은 세상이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도 미디어의 그런 문화와 매체를 통해서 우리한테 불신자들도 사실 그 불신자들은 그 영화를 보잖아요.
네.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교육하고 있구나. 블랙이 화이트보다 더 강한 거야. 악한 게 선한 것보다 더 강한 거야. 그러니까 그 선한 게 악한 거를 이용해서 선하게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거야. 약간 그때 그 생각을 했던 게 좀 이거 보면서 생각이 나면서 좀 진짜 우리가 그런 세상 문화에서 좀 깨어 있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좀 오늘 이 책 보면서는 했었어요.
음.
네.
그 영화 보면서 했던 생각이 나면서
세상.
음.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힘이 없으신 분이 아닌데 우리 하나님이 사단의 무기를 가지고 자기의 자녀들을 훈육하시는 분이 아닌데 그분의 성품도 그렇고 그분의 힘도 그렇고 네,
네.
음.
음.
그분이 갖고 계신 그 절대 진짜 사실은 그
음.
음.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분이 아닌데 그런 것들을 좀 세상도 그렇게 뭔가 마귀가 자기가 진짜 강하다고 우리한테 어필하는 것처럼 역으로 우리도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강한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그것들을 더 많이 말해야 되겠다.
음. 네.
음.
예, 이런 가설들이 사실 모르는 새에 막 침투하고
네. 음.
네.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침투하고 있는 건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그 가설들을 또 뛰어넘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바른 정보가 전달될 수 있게
음.
네.
좀 더 많이 우리가 말해야 되겠다.
네.
네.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네. 영화를 자주 보시나 보죠.
네. 네.
영화를 네, 그 되게 오래된 영화인데 네.
<laughs> 닥터 스트레인지 오래된 영화 같은데 그걸 기억하고 계시네.
<laughs> 엄청나게 오래된 영화잖아요. 네, 1편이.
네.
네.
근데 그때 약간 되게 그거를 보면서 감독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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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생각을 제가 했었거든요. 왜 악한 게 더 강하다고 생각해서 그 마스터가 이거를 그 힘을 빌려서 그 어둠의 힘을 빌려서 이거를 내가 보호하겠다라는 이런 시나리오를 짰을까
네. 음.
음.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진짜 영화 감독들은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 그런 상상력이 굉장히 풍부한.
<laughs> 네.
근데
네네네.
음.
사실 실제적으로 그런 미디어의 영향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지금 청소년부 사역을 하면서 느끼는 게 요즘 청소년부 아이들 이렇게 대체적으로 보면은 악역에 좀 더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네.
맞아요.
그 착한 영웅보다는
예예.
네.
뭔가 영웅도 이제는 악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런 캐릭터들이 이제 있을 때
음.
음.
더 매력을 느끼고 그러다 한번 잘하면 그게 너무 좋아 보이고 예,
음.
음.
네.
그런 게 참 악한 것들을 좀 착하게 좀 포장하는 약간
음.
네.
그런 것들이 모든 영화나 뭐 드라마나 이런 미디어들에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서 어떤 하나님에 대한 부분도 약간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하나님도 좀 아이들이 봤을 때 오해할 수 있는 부분들,
음. 네.
네네네.
예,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다. 근데 사실 저는 예전에 갑자기 지금 얘기 듣다 보니까 욥에 대해서 생각, 욥의 고난, 그리고
네. 네. 음. 네.
음.
설교 많이 하잖아요, 목사님들.
예. 네네.
저도 설교 많이 들었고 저도 그렇게 설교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욥의 고난, 욥이 고난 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사단을 사용해서, 예, 사단을
네네. 어.
음.
통해서 고난을 주신 거다라고.
네네네. 예.
그러니까 아마 설교하신 분은 그런 의도는 아니었지만 많은 성도님들은 그렇게 받아들이세요.
음.
그런 설교를 들으면 아, 하나님께서 사단을 사용하신 거,
음. 네.
음.
음.
그래서 욥에게 질병을 주시고 그런 저주를 주시고, 예, 그런 악한 상황까지 처할 수 있게 하셨구나.
음. 음.
그런 오해가 생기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음. 네. 네네.
그래서 아, 정말 설교도 잘해야겠다.
음.
정말 말씀대로 해야 되는 거,
음.
음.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도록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정확히 보고 그분과의 친밀한 관계를
네.
음.
유지할 수 있도록 그 좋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그 성품에 대해서 잘 나타내는 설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네. 네. 네.
이렇게 얘기 들으면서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죠.
<laughs>
음.